오늘은 사단원 비와 비율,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알아봅시다. 일, 이, 삼 차시 복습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명 여기 와서 쭈르륵 쓰세요. 얼굴 안 나와요. 이쪽에 와서 쭈르륵 쓰세요.
안녕.
어, 이리 와, 현종이. 음, 안녕.
마우.
오케이. 얼굴 안 나와요. 병훈이 오시고요.
마우.
자, 우리 현종아 칠, 팔 리터 떨어지세요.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오늘 했나요? 수학책에서 풀었어요?
네. 정말 깔끔하게
네. 네. 자, 그럼 활동 일, 이, 삼 번을 풀어보았을 텐데 속력이랑 인구밀도랑 용액의 진하기, 조용히 안 해.
아, 틀어놨어.
속력이랑 인구밀도, 용액의 진하기 모두 비율의 종류입니다.
네.
우리 비율의 종류 백분율 말고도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있다는 거 배우는 거예요. 아시겠지요?
네.
예.
네. 자, 우리 속력 문제 있었을 거예요. 케이티엑스랑 태풍 매미 문제 막 이런 거 읽었었지요?
네.
네, 거기서 거리랑 시간이 나오는데 거리랑 시간 중에서 기준량이 무엇인지 물어볼게요. 상준이, 거리랑 시간 중에 기준량은 무엇입니까?
거리요.
거리입니까?
아, 시간이요, 시간, 시간.
시간입니까?
네.
다시 준호옹이, 거리랑 시간 중에 기준량이 뭘까요?
거리요.
거리입니까?
비교하는 양이요?
기준량이요.
기준량.
자, 이렇게 헷갈리면 수학책을 다시 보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열차가 한 시간 동안 달린 거리가 얼마인지 물어보지요. 그러면 두 개 중에 기준량은 무엇일까요?
시간.
시간.
시간이죠. 네, 시간 옆에다 기준량 써주세요. 그럼 비교하는 양은
기준량. 거리.
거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볼게요. 속력이 비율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비율을 구하는 방법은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이니까, 즉 비교하는 양 나누기 기준량이죠. 그럼 거리에서 무엇을 나눈다?
속력, 아, 시간.
시간을 나눈다. 자, 다 같이 속력은 어떻게 구해요?
어, 거리 나누기.
거리 나누기 시간.
네, 두 번째 인구 밀도.
거리 나누기 시간.
인구 밀도에서 인구랑 넓이 두 가지가 나와요. 제주도랑 서울이랑 인구 밀도 넓이 비교하는 거 했었지요?
네.
네.
네, 자, 병훈이 차례 인구랑 넓이 중에 기준량은 무엇입니까?
인구.
더하면 돼요.
네,
저 넓이요, 넓이요.
아, 넓이요.
넓이요.
아, 넓이지, 그지.
그렇죠? 일 제곱킬로미터 안에 몇 명이 들어있는지 물어봤지요?
응. 깔끔하지.
네, 옆에다 써주세요.
어, 아, 인구가, 어, 비교하는 양. 어.
자, 그럼 다시 영재야, 인구 밀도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인구 나누기 넓이요.
그렇지요. 비교하는 양 나누기 기준량이니까 인구 나누기 넓이입니다. 세 번째, 용액의 진하기 해볼게요. 용액의 진하기는 소금물로 했어요. 소금물.
현종이가 할게요.
네, 현종아, 용액이 소금물이고 용질이 소금인데요. 두 개 중에 기준량이 뭔가요?
기준, 이거 기준. 아, 이거 기준.
이게 기준이에요.
이게 기준이야.
뭐래? 이거야, 그냥. 뭐야?
용질이죠.
아, 아 진짜.
용질 아니야?
네, 용액이 소금물이고요. 용질은 소금입니다. 그러면 소금물이 얼마나 짜니를 물어보는 게 용액의 진하기잖아.
용액.
그럼
그지?
맞아요.
그러면 기준은 뭐여야 돼?
용질이지 기준은. 용질 아니에요? 용질. 용질.
아니지.
용액이지.
용액이지.
소금이 어디에 들어있어?
어, 소금물.
소금물에 들어있잖아.
아 진짜.
기준, 기준이 어디야?
용액이지.
소금물이어야지.
아 진짜.
소금물은 용액이에요.
맞아요.
용질은 소금이죠. 자, 그럼 다 같이 용액의 진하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정확해요. 어, 기준량과
어, 용질 나누기 용액.
그렇지. 뭐라고?
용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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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용액.
용액입니다. 네, 우리 비율.